혹시 실내에서 편리하게 골프 퍼팅 연습을 하고 싶으신가요? 골프 퍼팅 연습 매트 실내 퍼팅 연습기 자동 리턴 삼 미터 는 집에서도 손쉽게 퍼팅 감각을 유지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삼 미터 길이로 넓은 공간이 필요 없이 거실이나 방에서도 충분히 연습할 수 있으며 자동 리턴 기능 덕분에 공을 줍느라 허리를 굽힐 필요 없이 반복 연습이 가능합니다. 이중 홀 구성으로 정확도와 거리 감각을 동시에 키울 수 있어 실전 같은 연습이 가능합니다. 매트는 말림 없이 잘 펴지고 바닥에 밀착되어 평탄함을 유지하며 설치와 보관이 간편해 사용 후 정리하기도 쉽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가성비가 뛰어나다고 칭찬하며 특히 초보 골퍼들에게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 이 매트로 꾸준한 퍼팅 연습을 통해 실력을 향상시켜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